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 주님의 은혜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열매인 충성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충성을 이야기할 때 군인을 떠오르게 됩니다. 군인들은 거수경례를 할 때도 이렇게 충성 이렇게 말하죠. 신앙인들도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군사가 되어야 된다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처럼 군인은 가장 충성스러운 사람의 대명사가 되는 것입니다. 군인에게는 자기의 사생활이 없죠. 오직 명령에 따라 순종할 뿐입니다. 심지어는 자기의 목숨도 내어놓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군인에게 가장 중요한 성품은 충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충성은 헬라어로 피스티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역개정에서는 충성이라고 말하고 있고 표준 새번역에서는 신실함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신실하다라는 것은 믿음직하다는 뜻이겠죠. 그렇습니다. 충성이라는 것은 믿고 중간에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충성의 반대말이 무엇일까요? 어떤 분들은 게으름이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충성의 반대말은 배신입니다. 중간에 믿음을 잃어버린 것을 우리는 배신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서 가룟 유다를 보게 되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 넘기게 되었습니다. 세상에도 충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충성은 지극히 조건적입니다. 좋을 때 이익이 될 때는 충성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의 열매인 충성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시련과 위기와 어려움을 만날 때 오히려 강해지는 것이 충성의 열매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우리 믿는 자들에게 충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해야 되죠. 다른 어떤 것도 우리의 충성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에 대한 충성이 어떠해야 되는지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하나님께 충성된 자는 사람에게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람의 기쁨이나 어떤 조직이나 대사나 전통에 충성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직 그는 그리스도께 순종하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날 교회를 보게 되면 이러한 대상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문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개봉한 영화 도가니는 이천 년부터 오 년 동안 광주에 있었던 한 장애인 학교에서 일어났던 성폭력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힘이 없고 무력한 청소년 장애아 열두 명을 교장을 비롯한 열두 명의 교직원들이 상습적으로 성폭행을 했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처벌은 솜방망이에 그쳤다는 것이죠. 일부 폭행교사들은 다시 복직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 영화가 세상에 드러나게 되자 온 국민들은 공분을 사게 되었고 해당 학교는 폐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도가니법이라 하여 장애인 관련법을 개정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더 안타까웠던 것은 그 영화 속에 나오는 기독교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영화는 기독교의 위선과 이중성을 고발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문제가 되었던 그 학교는 기독교 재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영화에 보게 되면 곳곳에 십자가가 걸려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 교장은 교회의 장로였습니다.
정 형사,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고 법정에서 불리한 증언에 대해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갑시다.
아니, 저 방송을 보고 온 모양인데 그건 잘못된 거야. 난 아니야. 아니, 내가 그런 사람을 보여? 나 무진교회 장로야. 예수님 모시는 사람이라고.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장로가 다니는 교회에서 성도들이 와서 피켓을 들고 무죄를 주장하기도 합니다.
친애하는 무진 시민 여러분, 이강복, 이강석 장로님들은 저희 무진교회와 무진시의 발전을 위해 지난 수십 년간 불철주야 노력하신 분들이십니다.
목회자는 강단에서 우리 교회 장로님이 억울하게 지금 핍박을 받고 있다고 설교까지 합니다. 성도들은 재판장에서 찬송을 부르며 교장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화는 교회의 위선과 이중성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영화로만 끝나면 좋은데 오늘날 실제로 교회의 이런 일들이 얼마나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교회가 충성해야 될 대상을 잘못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나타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충성해야 될 대상은 목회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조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충성해야 될 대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라는 것이죠. 아무리 대단한 목회자라 할지라도 잘못을 했다면 비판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라는 것이죠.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존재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음의 대상을 분명하게 바라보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아낌없이 그분을 위해서 충성해야 합니다. 충성의 대명사였던 바울은 어떻게 충성을 했을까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삼 차 전도여행의 마침표를 찍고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초대해서 다음과 같이 고별 설교를 한 것이었습니다. 본인의 말처럼 바울은 주님의 사명을 위해서 열정적으로 달려왔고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아깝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고별 설교에서 충성의 열매를 맺는 삶이 어떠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팔 절입니다. 오매 그들에게 말하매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그리고 삼십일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한 것을 기억하라. 이처럼 바울은 눈물로 헌신으로 주님을 충성되이 섬겼다는 것입니다. 충성은 우리의 구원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 보게 되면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주님은 충성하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 즉 구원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달란트의 비유가 나오게 됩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들은 주님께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받고 주인의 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주인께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꾸중을 듣고 밖으로 쫓겨나서 이를 갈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께서는 각자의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우리에게 작든 크든 우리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가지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충성은 매우 중요한 성령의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자기 인생에 충성하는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생명과 시간과 은사를 주셨는데 이것으로 우리가 아무런 열매를 맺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는 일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스티븐 잡스는 생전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늘 갈망하고 우직하게 살아가라. 이것이 인생의 좌우명이었다는 것이죠. 그는 좌우명대로 한 길을 우직하게 걸어갔던 인물이었습니다. 이것을 기독교적으로 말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바꾸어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갈망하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충성스럽게 이루어가라. 이것이 충성의 열매를 맺는 자들의 좌우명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충성스러운 사람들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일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사람이죠. 남는 시간에 봉사하는 게 아닙니다. 최고의 하나님께 우리의 최선을 다해 드리는 것이 충성한 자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이 충성스러움을 대표하는 또 한 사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지미 카터입니다. 지미 카터는 대통령 선거 유세 기간 중에도 매 주일이면 자기 교회 본교회에 와서 교회 학교 교사로 섬겼다고 합니다. 그렇게 큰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이십삼 년 동안 이십여 명의 교회 학교 학생들을 가르쳤다는 것이죠.
대통령에서 퇴임하고 나서도 자기 고향 조지아의 옛 교회로 돌아가서 교회 학교를 섬기는 일을 계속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부인 로잘린 여사와 함께 한 달에 한 번은 교회 예배당을 청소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구경하러 몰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떤 기자는 지미 카터의 삶을 조명하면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백악관이 목표가 아니었던 유일한 대통령이 지미 카터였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지미 카터 대통령은 세상적인 명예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가장 우선순위로 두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카터 대통령의 삶은 대통령 재직 시보다 그 이후의 삶이 더욱더 빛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손수 망치를 집어들고 집 없는 자들에게 집을 지어주는 해비타트 운동을 벌였고 국제적인 분쟁이 있는 곳에는 평화의 해결사로서 역할을 감당했었습니다. 얼마나 멋진 인생입니까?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살게 될 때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요 멋지게 만들어주십니다. 하나님께 충성한다는 자세를 잡을 때 우리 인생은 중심을 잡게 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이 말씀은 충성된 사람의 제일 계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충성을 하되 억지로 하지 않고 즐거움과 기쁨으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 일이 기쁘고 보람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충성할 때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충성의 영이십니다. 우리 예수님도 공생애 삶을 통해서 십자가의 그 길까지 충성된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도 그분의 삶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충성된 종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기쁘게 할 수 있는 힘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충성의 열매를 맺고 주님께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충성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충성은 끝까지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더욱더 충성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충성의 열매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평안한 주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